길들이라고? 펠로우 길들이기 스킬을 사용을 하래. 잠깐만, 스킬?
반갑습니다. 그럼 시험을 시작할게요.
아, 퀘스트 완료를 해야 된다고? 고양이 모양? 어딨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육 번? 스페이스. 어? 잠깐만. 육 번. 스페이스. 오, 됐어. 에마 부인이야! 교감하기 S. 진정시키기 D. 오! <laughs> 잘했어. 좋아. 가자. <laughs> 대장 말하는 게, 아니, 내가 말하는 게 충격적이 아니라 스킬이 그렇다잖아. 교감하고 길, 뭐지?
펠로우 시험을 치러보겠습니다.
진정시킨대잖아. 나한테 그래.
펠로우와 인간이
여기 글씨가 이상한데.
내 연구는 펠로우와 인간이 내 공업지구의 플루톤을 만나보려무나.
좀 야하다. 그지? 이제
레니티에 어울리는 멋진 장비를 선물해 줄게나.
멋진 장비를 타러 가야 돼. 가자. 신규 스킬. 길들이기. 액티브. 레니티. 이제 절로 가자. 탑승 슬롯. 클래스 슬롯. 탑승 슬롯. 아. 탈 거 노란색 기력이 다 빠지면 못 타요. 스태미너를 잘 관리하라고? 어떻게 관리해야 돼, 이거? 어? 이 레벨이 됐대!
됐어. 왔어. 어?
여기서 일한 지도 십 년. 뮬러스님이 너를 부르시더군. 얼른 가보도록 해. 토마스 올리버의 요리학원이 여기서 가장 큰 가게지.
좋아. 내가 꼬신 게 유니콘이야. 어? 저 말 이쁘다. 나도 저거 꼬시고 싶다.
음식의 위대한 것.
갈색 말.
모두가 음식을 만들어 해.
음식을, 음식을 만들어라. 이제 승, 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승리의 대광장. 어, 멋있다. 에마 부인 같아.
정의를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훈련장에서 유효타에 대해 배우고 오도록 하세요.
어, 뭐 하라는데? 어? 애기 없어졌다. 또 일 인용 시나리오네. 저기로 갈까? 훈련병. 여기서 어쩌라고.